이곳은 영덕 고래불 해수욕장 부근입니다. 이 노란색이 뭘까요? 꼭 그 실 같은데, 끈 같은데, 고기 잡는 그물인가? 아닙니다. 식물입니다. 새삼이라 하는 식물인데요. 기생식물입니다. 지금 노랗게 된 게 꽃이 폈고 또 열매까지 맺었습니다. 이 열매가 그 한약재로 아주 많이 사용됩니다. 이름은 토사자. 토사자라는 이름으로 우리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근데 가만히 보시면은 이 식물은 뿌리가 안 보여요, 지금. 얘가 원래 발아할 때는 뿌리에서 발아가 되는데 다른 식물을 이렇게 감고 올라타고 나면은 그 다음에 뿌리가 사라집니다. 그냥 감은 상태에서 그 식물의 영양분을 빨아서 뺏어 먹기 때문에 뿌리가 불필요한 거죠. 이 상태에서 꽃이 피고 열매까지 맺히는 그런 기생식물입니다. 새삼. 토사자라는 한약재로도 많이 사용되는 새삼입니다.